망하 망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어, 제가 간단하게 저의 인생 커리큘럼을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죠. 대학, 군인, 흑마법사, 경찰, 노무사. 자, 여기에서 직장인으로서 이직 준비를 어떻게 하고 이직 공부를 어떻게 했느냐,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바로 이 포인트가 되겠죠. 경찰과 노무사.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일단 저의 경찰 생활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. 뭐 경찰 생활 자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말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면, 제가 경찰을 오 년 차에 이직을 했죠. 완성을 했죠. 이직을 끝냈죠. 자, 이렇게 있었는데요. 제가 여기에서 이직을 한 거였죠. 저 사교대였어요. 사교대. 이때도 사실 이직 생각을 했었고 뭐 해보려고 이제 쇼를 하긴 했는데 잘 안 됐어요. 이게 되게 불규칙적이거든요. 지구대 파출소로 갔을 때는 근무 형태는 주, 야, 비, 휴가 되겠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주간 이제 아침에 출근해서 열두 시간 일하고요. 야간에 또 출근해서 열두 시간 일하고요. 다음날 야간에 출근을 해서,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퇴근을 하겠죠? 어, 이때 쉬고 또 그 다음날 쉬고 그대로 쭉 반복되는 형태로 근무를 했죠. 자, 이렇게 근무를 했는데 시간이 많이 남습니다. 사실 이 야간 근무가 제일 힘들거든요. 보통 이 야간 근무를 하시는 공무원분들이나 일반 직장인 분들을 보면 야간 근무가 힘들다기보다는 대기의 개념으로, 아니면 꼭 대기가 아니더라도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일의 수요가 많지는 않죠. 그런데 경찰은 반대입니다. 주간 근무보다 야간 근무가 더 빡센 게 어, 당연한 겁니다. 사건 사고라는 건 예, 낮보다 밤에 잘 일어나니까요. 자, 그러면 세팅을 해야겠죠. 지구대 파출소에서 근무를 하면서 이제 이직을 하기까지 그 과정 중에 처음부터 살펴보면요. 첫 번째, 이직 동기가 있어야 될 거예요. 이직 동기. 그쵸? 이직 동기가 있어야지. 일단 왜 이직을 해야 하는가, 여기부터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정말 처음부터 하나하나 지금 보는 겁니다. 이직 동기, 그리고 이직 결심으로 이어지겠죠. 이직 동기는 뭘까요? 첫 번째, 이것은 정말 제 경우입니다. 제 경우. 저는 이게 싫었어요. 뭐가 싫었냐면, 내가 저 인간들과 같은 수준? 이게 저를 좀 빡치게 만들었어요. 조직 내만 얘기하는 거예요. 경찰이 하는 본연의 업무 자체는 사실 제 적성에 잘 맞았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논할 필요가 없는데, 이 조직 내 생활에서 진짜 빡치는 경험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. 그런데 신기한 거는 다른 내 동기들은 다 버텨요. 다 막 받아들이고 기분 나빠도 술 한잔하고 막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그냥 버티는 거야. 그런데 저는 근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동기를 포함해서 뭐 선배든 뭐 상사든 뭐든 간에 그 어? 비합리적인 지시, 명령, 때로는 뭐 비합리만 있겠어요? 비합리적인 지시, 명령, 불합리, 그리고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들. 하, 정말 자괴감을 느꼈습니다. 내가 저 인간들과 같은 수준의 사람이란 얘긴가? 동기까지 포함해서 내가 저놈들하고 같은 수준의, 같은 레벨의, 같은 옷을 입는 이 계급장 하나에 예의해야 하는 그런 사람인 건가? 라는 근본적인 자괴감을 가졌습니다. 난 너희들의 명령 따위 듣고 싶지 않아. 동기들, 너희들 다 병딱이니? 너희들은 저게 안 보여? 저게 안 보여? 안 보이니까. 혹은 받아들이고 살거나, 혹은 이게 최고의 직업이라고 느껴서 본인이 들어왔거나, 어찌 되었건 이 동기들은 그냥 살아. 나는 싫어. 나는 싫어. 병딱 같은 너희들도 싫고, 이 뭐 선배? 뭐, 뭐, 뭐 상관? 너희들도 내가 보기엔 별 볼 일 없어. 내가 저 인간들과 같은 수준의 사람이라는 사실에 되게 힘들어 했어요. 자, 두 번째, 낮은 처우. 이거는 말 안 해도 잘 아시겠죠. 낮습니다. 솔직히 제가 흙수저예요. 제 앞선 영상에서도 한 번씩 등장하고는 했죠. 저는 흙수저입니다. 서울에서 흙수저 출신이 경찰 공무원을 한다? 뭐 경찰 공무원뿐만이 아니야. 어떤 공무원을 하던. 아, 미래가 안 보이더라고. 진짜로. 아무리 생각을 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야. 지방이면 혹시 몰라. 지방. 미래에 대한 답이 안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심각하게, 처음에 경찰 생활을 막 하고 있을 때는 괜찮았어요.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뭐 나이도 아주 좋고 그냥 여자 꼬시면서 재밌게 재밌게 살긴 했어요. 뭐 기동대 있을 때 아니면 무슨 지구대 파출소로 발령나고 초반에는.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야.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건데? 언제까지 재밌게 살 수 있어? 나는 나이를 먹어가는데. 안 된단 말이지. 하필 지역이 서울이네? 답이 없어. 그래서 저는 이것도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리고 세 번째가 있습니다. 자아실현. 야, 흙수저 출신이 생계뿐만이 아니라 그걸 뛰어넘어서 뭐 자아실현까지 하겠다고? 어, 이거는 제가 왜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흙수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그 이상을 노리는 그런 타입이었어요. 그래서 이 자아실현 부분도 분명히 영향을 끼쳤습니다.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어찌되었건 이런 동기부여 그리고 결심까지 하게 되었죠. 자, 좋아, 이직을 하겠다. 이 결심을 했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이제 이직할 직업을 찾아야겠죠. 미리 생각해 놓은 게 아니야. 그냥 이직해야겠다라고 먼저 결심을 하고 그 다음에 이직할 직업을 찾기 시작했어요.
두 번째죠. 이직할 직업 찾기. 자, 여기서도 나름의 어떤 조건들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, 경찰보다 나을 것. 어느 조건? 근로 조건. 이 근로 조건이 무조건 경찰보다 나을 것. 제가 이직할 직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고려할 수밖에 없었죠. 왜냐하면 저는 흙수저 출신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낮은 처우에 대한 미래의 불안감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이 미래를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 당연히 경찰보다 나은 근로 조건이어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율성 확보. 저는요, 엠비티아이 성격이 이엔티피예요. 구체적인 설명을 안 해도 되겠죠. 어, 우리나라에서도 독특하고 잘 보이지 않는 성격입니다. 전문가도 아닌데 뭐 갑자기 성격을 어, 얘기하게 됐는데, 자, 이엔티피는 반항, 독립, 엘리트주의 이런 특징이 있어요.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막 생각나는 것만 얘기한 겁니다. 저는 자율성이 확보되어 있어야 해요. 남의 지시에 따라서 막 그러고 싶지 않은 거지 나는. 그렇다고 출퇴근을 뭐 정말 내 맘대로 해버리겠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적어도 어느 정도 자율성은 확보됐으면 좋겠다 이 정도. 자, 그리고 세 번째가 있어요. 메슬로우 사 단계 직업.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? 갑자기 이거 뜬금없이 어, 이 동기부여 학문에 대한 강의를 하는 것도 아닌데 이런 말까지 나와버렸네요. 이게 뭐냐면 인간의 욕구가 오 단계가 있잖아요. 메슬로우에 따르면 처음이 생존 욕구가 있죠. 생존 욕구, 살아야겠다. 그리고 이 단계가 안전 욕구가 있죠. 그리고 세 번째가 사회적 욕구가 있어요. 네 번째가 존경의 욕구가 있고, 다섯 번째가 이제 자아실현의 욕구인데, 존경이 사 단계죠. 사 단계. 저는 사회적으로 대우받고 싶다. 어, 이거죠. 어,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. 딱 이 세 가지. 삼 단계로 넘어가야죠. 이제 삼 단계는 뭐냐? 더 구체화된 직업 고르기. 이제 이 단계를 거쳐서 직업군이 결정이 돼버렸어요. 그게 뭐냐? 전문직이었죠. 전문직. 그래서 어떤 방법을 사용했냐?